준기 어디 가요? 할아버지한테 가요?
작은 할아버지한테 가네? 아까 이거 비 들어오는 것 같다.
비가 오다 말다 하는 것 같아. 뭐라고요? 뭐라고요? 따라와 봐요? 싫은데요? 싫어요. 춤추면 따라갈게. 춤춰봐.
에이, 잘 춘다.
아이고, 춤추는 거야.
추네.
아, 거기도 고추가 있어.
아이고, 잘 추네.
아이, 잘했어요.
아이고, 잘한다. 저거 보내고 뭐 이제 심심해서 큰일 났네, 우리 집이.
예, 할머니한테 다녀오세요. 그래.
아, 네.
어.
그래, 잘 가거라.
네.